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물방울 리프팅 LDM이라고 부르죠. 원래 LDM은 독일에서 나온 기계예요. 근데 LDM은 특징이 뭐냐? 이런 도자를 이용해서 피부나 body를 하는데 보통 이제 얼굴을 하죠. 얼굴 하는데 아무런 느낌이 없어요. 느낌이 없다 보니까 장기적으로 여러 번 할 수 있는, 근데 느낌이 없는 효과는 좋다. 초음파 장비입니다. 초음파 장비인데 얘는 1메가 그리고 3메가, 이제 요 두꺼운 애가 1메가 3메가를 하고 있고 얘가 3메가랑 10메가를 하고 있어요. 그럼 당연히 1메가, 3메가 좀 낮은 영역대 주파는 헤르츠는 당연히 좀 더 깊은 곳을 관장을 하고 얘는 좀 더 위에 넓은, 좀 더 얕은 표피에 이제 관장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럼 LDM은 뭐가 좋냐? 한번 이쪽에 잠깐 보시면 LDM은 잔주름, 굵은 주름, 리프팅, tightening, 뭐 body, 피부 재생 이런 게 있고, 또 밑에 보면 면포성 여드름, 화농성 여드름, 아토피, 입술 주위, 습진, 비대칭 흉터, 켈로이드, 여드름 흉터 이런 것도 있어요. 또 두 번째는 또 앰플 흡수. 그래서 요 모드들이 다 있어요. 근데 시중에 나와 있는 LDM 중에 이런 프로그램이 되지 않고 있는 LDM들이 있습니다. 그냥 내가 개인적으로 커스터마이징에 쓸 수 있는 거. 근데 사실 그게 좀 쉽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면 그거를 우리가 1메가를 몇 미터 per second로 몇 분을 치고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냥 우리는 LDM에서 그 기술자들이 이제 해놓은 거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버튼을 눌러서 할 뿐이에요. 프로그램. 자, 예를 들어 이쪽을 볼까요? 자, 이쪽에 Rejuvenation을 눌렀어요. Rejuvenation에서 내가 만약에 잔주름을 하고 싶다. 그럼 첫 번째 wrinkle을 눌러서 스타트를 누르면 11분부터 가죠. Left, 이 파란색을 써서 이쪽을 하세요 라는 뜻이에요. 그럼 분명히 뭐 6분이 지나면 반대로 라이트, 오른쪽을 하세요. 이런 식으로 프로그래밍이 돼 있어요. 우리는 이거를 따라 할 뿐이지 우리가 뭐 당연히 물론 얘도 커스터마이징이 됩니다. Individual로 치는데 요거를 다 이해하기가 사실상은 어렵다는 거죠. 기계를 쓰면서. 이건 의미가 없는. 그래서 모든 이런 물방울 리프팅 기계는 당연히 이런 프로그래밍이 잘 되어 있는 제품을 쓰시는 게 더 이로워요. 자, 그럼 초음파를 또 뭘 봐야 되냐면 초음파가 과연 얼만큼 강하게 이제 이게 나와주는지를 보셔야 돼요. 자, 예를 들어 제가 지금 1MHz를 레벨을 최고로 놓고 스타트를 쳤어요. 근데 분명히 뭐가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뭐가 나오는지 모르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다가 물을 쳐요.
자, 물을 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무슨 가습기처럼 뭔가 톡톡톡 튀는 거죠. 뭐가 튀니까 아, 저기서 초음파가 강하게 나오고 있구나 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건 이런 방법밖에 없어요. 당연히 얘는 이제 1메가니까 물질을 좀 더 크게 뒤흔드는 느낌이라고 치면, 반대로 만약에 페이스, 우리가 페이스 도자를 치고 10메가를 칠게요. 그럼 레벨을 높이고 모드도 연속으로 나오게 모드를 바꿨어요. 얘는 어떤 느낌이냐 볼까요? 아까는 물질을 축축 쳤는데 얘는 살살 미세하게 미세하게 짜르르 치죠. 짜르르 짜르르 이제 보이나 움직이는 게 미세하게 짜르르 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굵고 깊은 거를 건드려주는 느낌이랑 이렇게 미세하게 치는 거랑의 어떤 차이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눈으로 이제 보여질 수 있는 제품들이 좋은 제품이고, 1메가만 치냐, 3메가만 치냐, 10메가만 치냐, 아니면 1이랑 3메가랑 같이 치냐, 3메가랑 10메가랑 같이 치냐. 당연히 최신에 나와 있는 병원용 제품은 뭐 17메가, 20메가 헤르츠까지 나와는 있는데 너무 고가의 제품이죠. 이 제품은 미용기기 제품으로서 단가가 좀 상대적으로 낮고, 그리고 얘는 카트리지를 바꿀 게 아무것도 없어요. 자, 사용 방법 간단합니다. 그냥 내가 오늘 하고 싶은 거를 선택을 해요. 자, 이쪽을 보시면 rejuvenation에서 나는 오늘 안티에이징을 하고 싶다. 그 anti-aging rejuvenate 누르고 트리트먼트 누르고 안티에이징 누르고, 그러면 얘가 12분 동안 요 파란 색깔 도자, 페이스 도자를 left에 하세요라고 하면, 단지 나는 그냥 겔을 발라놓고 스타트를 누르고 11분 59초, 58초 내가 그냥 한쪽을 천천히 가는 거예요. 뭐 이렇게 빨리 문지르는 게 아니고 그냥 쭉 초음파가 겔을 통해서 내 얼굴에 전달이 되게끔 해서 왼쪽을 하면 얘가 소리를 내요. 삑! 나면 반대쪽으로 가서 또 반대쪽으로. 그럼 끝입니다. 얼마나 할 수 있냐? 자주 하셔도 괜찮아요. 뭐 크게 무리가 되는 건 아니고, 얘는 카트리지를 바꾸는 게 없기 때문에 가볍게 그냥 쓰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샵에서 이거를 해줄 수도 있지만 DIY, do it yourself, DIY로 너 이제 고객한테 시킬 수도 있어요. 자, 뭐 패키지에 따라 틀려지죠. 예를 들어 MTS를 뭐 했어요. 근데 우리 10만 원짜리 MTS인데 타샵 대비 차별점을 갖고 싶어. 이거 그냥 전기세만 드는 거잖아요. 한번 사놓으면 전기세만 드니까 하고, 자, 여기서 LDM 해드릴 건데 대신에 혼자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그냥 이렇게 문지르시면 돼요. 그럼 아무런 느낌도 없으니까 부담도 안 되고 다운타임도 없어지니까 그냥 스스로 하게 냅두고 가시면 돼요. 우리 PDT 치는 것처럼. 그래서 그런 식이 있으니까 꼭 리프팅 하시는 리프팅 샵 또는 그냥 모든 이제 피부 에스테틱 샵은 LDM 물방울 리프팅에 대한 효과를 꼭 느껴보세요.
우리 직원분들 같은 경우에 가장 좋아하는 시술 1위가 바로 물방울 리프팅 기계예요. 이유는 안 아픈데 효과가 있어. 안 아픈데 다음날 화장이 잘 받고, 안 아픈데 다음날 뭔가 촉촉한 느낌이 들어. 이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하고 싶어 하는 상품인 거예요. 그래서 헤라 샤인에 대한 제품에 대한 리뷰들도 우리가 컨텐츠를 만들어서 차차 올릴 테니까 이것도 집중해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계에 대한 문의는 하단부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일단 기본적인 헤라샤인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